네, 안녕하십니까. 가방TV 장단입니다. 예. 자, 얼굴은 네, 개인정보상 비공개로 되고요. 자, 저는 이 동영상을 찍는 이유가 그거 때문입니다. 유튜브 개설. 예, 개설 첫 기념으로 이 동영상을 찍는 거고요. 예, 이 동영상 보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죠. 예. 그리고 가방이 아닙니까? 요새 신규 BJ인데 좀 봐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추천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질차도 많이 해주세요. 예. 네, 이렇게 첫 유튜브 개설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축하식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예, 저는, 예, 알겠습니다. 예, 그럼 이만.